정민철 위원은 캠프에서요.
네.
기아 이범호 감독이 굉장히 눈에 띄었나 봐요.
네. 어, 예.
2년차 캠프에서 움직임이죠.
음.
2016년 이후에 지금 2년 연속 우승한 팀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기아 역시 그런 리스크가 있고 우승 다음 해에 뭔가 분위기가 풀어지고 전력에 누수가 생기고 그런 팀들이 여럿 있었는데 이런 포인트를 제어하려고 굉장히 애쓰는 모습이 보였다 그래요.
많았죠. 음.
뭐랄까 적당한 조임으로 선수들의 긴장감도 유지하고 예, 그런 게 이게 영리하구나 그런 것 같습니다.
오, 네.
기아가 뭐 지금 뭐 밖에서 보이는 여러 진단도 있겠지만 정민철 위원도 뭐 현장 출신이고 지금 구단 뭐 단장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범호 감독의 그런 움직임이 올 시즌 기아 레이스에서도 다시 좀 빛을 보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했습니다.
음.
예.
사실 이범호 감독 지난 시즌 막판쯤에 보면 김도영 막 빼고 박찬호 막 빼고 이런 장면들이 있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